이제 얼마 안 남았어. 조금만 더 힘내. 와, 진짜 계속 오르막이에요. 와, 와, 역시 도봉산은 바위가 예술이에요. 와, 오늘 진짜 야. 와, 와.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연이에요. 오늘은 제가 너무너무 사랑하는 도봉산에 왔습니다. 오늘의 등산 코스는 도봉산 탐방지원센터에서 천축사, 마당바위를 거쳐서 신선대 정상까지 오르고 다시 원점회귀 하산을 할 예정이에요. 그러면 오늘도 힘을 내서 한번 열심히 올라가 보겠습니다. 화이팅! 이 초반에 올라갈 때 계곡길이 너무 좋아요. 물소리도 듣기 좋고 초반 산행은 이렇게 힐링하는 느낌으로 시작을 할 수 있습니다. 서원교에 도착을 했고 서원교에서 우측 방면 자운봉과 천축사 이정표가 있는 방향으로 진행합니다. 도봉산 마당바위 코스는 제가 하산만 해봤고 이쪽으로 올라가는 건 오늘이 처음이에요. 느꼈던 게 와, 이 코스 짧지만 생각보다 쉽지 않다였는데 오늘 한번 짧고 굵게 도봉산의 매운맛 한번 느껴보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등산로에 진입했어요. 도봉산 마당바위 코스는 천축사 그리고 마당바위가 나오기 전까지는 그냥 계속 이렇게 올라가는 코스예요. 그만큼 빠르게 정상에 올라갈 수 있지만 초반에 엄청 힘들다는 거, 힘든 맛을 제대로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제가 도봉산 하프를 엄청 좋아하는 거 아시죠? 등산 끝나고 하프를 즐길 생각에 아, 기분이 아침부터 너무 좋더라고요. 이제 도봉 일 교를 지나갑니다. 돌계단을 지나고 이제는 이렇게 데크 계단을 올라가고 있어요. 사실 이 코스는 그냥 계속 오르막이에요. 평지가 거의 없고 어, 최단 코스로 자운봉 정상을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초반부터 계속 오르막 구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계속해서 오르막을 오르니까 와, 진짜 더워요. 살 빼고 싶으면 이 코스로 등산하세요. 칼로리 소모 제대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산행 시작한 지 약 사십 분 천축사에 도착했습니다.
땀이 눈물처럼 흐르고 있어요. <laughs> 와, 진짜 오르막 계속 올라가니까 와, 역시 등산의 맛이죠, 이런 게. 마당바위까지는 삼백 미터, 자운봉까지는 일 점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첫 번째 목표 지점이 천축사였고 두 번째 목표 지점이 마당바위였는데 이제 마당바위까지 삼백 미터밖에 안 남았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올라가면 마당바위는 view가 너무 좋아요. 와, 벌써부터 기대돼요. 마당바위 view 진짜 멋있는데 진짜 이 코스는 그냥 끊임없이 오르막이에요. 와, 이쪽으로 하산할 때 올라오는 분들이 진짜 힘들어 보였는데 오늘에서야 그 심정이 이해가 갑니다. 휴, 그래도 마당바위 생각하면서 힘을 내보고 있어요. 마당바위 코스도 천축사가 지나면 이렇게 안전바가 나오기 시작해요. 조금씩 험해진다는 얘기죠. 꼭 장갑 준비하세요. 이제 마당바위까지는 영 점 영삼 킬로미터, 자운봉까지는 영 점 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어, 영 점 영삼 킬로미터라는 이정표가 너무 귀여워요. 약간 너무 힘들어하는 사람들한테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조금만 더 힘내 라는 의미로 이정표를 설치해 준 것 같은 느낌? 와, 너무 귀엽다. 아, 그래서 저도 힘을 내서 올라가고 있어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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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말로 설명할 수가 없어요. 얼른 가서 멋진 풍경 보여드릴게요. 도봉산 마당바위에서 바라보는 view입니다. 저 멀리 롯데타워까지 쭉 보이고 그리고 북한산까지 멋있게 조망이 되는 곳입니다. 오늘 날씨가 좋아서 풍경이 너무 좋아요. 마당바위에서 자운봉까지 팔백 미터 남은 거리 열심히 올라가 보겠습니다. 진짜 마당바위 view가 너무 좋아서 기분 좋게 쉬다가 다시 이제 정상을 향해서 올라가고 있어요. 마지막 구간 힘내서 올라가 볼게요. 와, 오늘은 또 신선대 위에 올라가면 풍경이 얼마나 멋질지 엄청 엄청 기대돼요. 마당바위에서 view를 한번 맛봤더니 신선대 정상이 엄청 기대됩니다.
마당바위를 지나서 정상까지 가는 구간도 평지는 없습니다. 와, 계속해서 돌 밟고 오르막 올라가야 돼요. 아, 역시 이 마당바위 코스는 야, 끝까지 쉽지가 않아요. 계속해서 오르막과 돌계단 구간을 지나갑니다. 와, 아, 이정표 나왔어요. 자운봉까지 사백 미터 남았습니다. 와, 진짜 얼마 안 남았다. 이 오르막을 이제 사백 미터만 더 가면 됩니다. 이야, 굉장히 오르막이 가팔라요. 아, 여기도 냥이가 있네. 아, 안녕. 자운봉 정상까지 계속되는 돌 오르막 구간이에요. 와, 진짜 평지 없이 계속 오르막이에요. 그래도 정상 구경하려면 올라가야죠. 안녕하세요.
네, 아유, 좋은 산행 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또 저렇게 응원해 주시니까 기분이 좋아요. 진짜 힘이 납니다. 와, 와, 진짜 많이 올라왔다. 아, 근데 끝이 어딘지 안 보여요. 아, 위를 보지 말걸. 아래만 보고 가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안전봉 잡고 올라가는 오르막 구간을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여기도 하루에 삼천 칼로리 먹는 게 쉬.
와, 진짜 오르막이 끝도 없이 이어져요. 와, 역시 쉬운 산이 아니에요. 아, 와, 근데 고개를 들었더니 와, 너무 멋있어요. 바위랑 하늘이랑 진짜 환상의 조합입니다. 저 풍경 봤으니까 힘내서 가야죠.
도봉산 마당바위 코스 선인 쉼터에서 바라보는 풍경입니다. 아, 역시 도봉산은 바위가 예술이에요. 진짜 멋있습니다.
원래 한 봉 더 타려고 했는데 아니야, 그냥 하던 대로 하자. 원래 계획한
아, 감사합니다. 이제 정상 올라가기 전 마지막 계단 구간입니다. 와, 이제 힘든 구간 다 끝나고 요거 하나 이겨내면 됩니다. 아, 다 왔다. 이제 이렇게 암릉 구간을 따라서 올라가면 신선대 정상입니다. 장갑 준비하고 신선대로 올라갑니다. 여기는 거의 사족보행 구간이라 진짜 조심해서 올라가야 돼요.
장갑에 가면은 요것보다 더 심하다고.
여기가 무슨. 오, 미끌린디.
와, 여기까지만 올라와도 뷰가 장난이 아니에요. 와, 오랜만에 오니까 도봉산 너무 좋다. 와, 오늘 진짜 시야가 탁 트여서 뷰가 너무 좋아요. 와, 기분 너무 좋다. 오잉? 어느새 정상까지 다 왔습니다. 금방이구만. 이야. 와, 이거다.
도봉산 신선대 정상에서 바라보는 풍경입니다. 오늘 구름까지 완전히 완벽한 조화예요. 반대쪽 view도 보여드릴게요. 와, 이렇게 멋있는 날 도봉산에 올라올 수 있어서 너무나 행복합니다. 신선대 정상에서 멋있는 풍경 구경하고 이제 다시 원점회귀 하산을 시작합니다. 마당바위 코스로 똑같이 내려갈 건데 이 코스로 내려갈 때 오, 너 내리막이 생각보다 심하기 때문에 안전하게 하산해 보도록 할게요. 벌써부터 도봉 핫플 가서 맛있는 거 먹을 생각에 가슴이 두근두근. 다시 선인쉼터까지 하산했어요. 와, 내려오면서 보니까 뷰가 훨씬 멋있습니다. 선인 쉼터에서 잠깐 휴식을 취하고 다시 하산을 시작했습니다. 오늘은 도봉산 마당바위 코스로 신선대 정상까지 올라갔는데요. 역시 도봉산 신선대 정상을 오르는 최단 코스인 만큼 정말 짧고 굵게 에너지를 쏟아내는 코스였습니다. 전체적인 코스는 정상까지 계속해서 오르막을 올라가는 코스예요. 다만 이제 시작 지점부터 마당바위까지는 약간 순한 맛의 오르막이고 마당바위에서부터 정상까지는 매운맛의 오르막입니다. 그리고 도봉산은 역시 이름값을 하는 산입니다. 오랜만에 왔는데도 너무너무 멋있는 뷰가 저를 반겨줘서 기분 좋게 산행을 마무리할 수 있었어요. 그러면 오늘도 즐겁게 시청해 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명이요.
네, 자리 자유롭게
짠! 진짜 맛있어요. 와.